아, 뜨거워! 아, 안 되나? 잠깐만, 뭐부터 시작해야 됐더라? 일단 물부터 끓일까? 자, 물을 한번 끓여볼게요. 냄비, 냄비에 너무 많나? 자, 이렇게 했고 시금치를 다듬을게요. 일단 먼저 시금치부터 차근차근 이렇게 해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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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시금치 얼마나 넣어야 되지? 다 넣을까? 어차피 나 오늘 말고 시금치 할 일 없을 것 같긴 한데. 시금치 너무 많나? 얘들아, 시금치가 너무 많은데? 시금치 양은 한 단이에요, 한 단. 한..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머. 자, 칼로 여기를 자르고. 어머, 어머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빨리빨리 해야지. 이 정도면 시금치 파티 아닙니까? 물 끓으니까 넣을게요. 투하, 투하. 너무 오래 데치면 시금치 녹아내린다고? 아, 그래? 이거 언제 빼야 되지? 지금 빼면 되나? 지금 뺄까? 빼, 빼, 뺄래. 시금치야, 안 돼. 시금치 익었습니다. 짠! 한 번에 다 해볼게. 촉촉촉촉. 이렇게 했습니다. 참기름이 어딨더라? 아, 참기름 맞다. 소금도 청청청청청청. 짰어? 짰어, 짰어. 단무지랑 우엉, 그리고 햄, 게맛살. 당근은 얼마나 잘라야 되지? 근데 나 주워 들은 거 있는데 당근 많이 들어가면 김밥이 맛있다 그랬거든? 꼬당근을 자르기 무서워. 아, 이거 어느 세월에 자르냐? 왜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이게 이렇게 좀 짧아도 어떻게 되지 않을까? 아닌가? 알겠어, 길게 썰게. 어! 아, 미안해 얘들아. 당근 이렇게 길게 처음 썰어봐서 그래. 근데 당근 좀 얇게 썰어야 되나? 이 정도로 썰어도 되나? 너무 두껍나?
아, 당근밖에 안 썰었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? 아, 당근 써는 거 되게 힘든 거구나. 아, 칼질이 좀 서툴릴 수도 있지. 아, 이제 슬슬 당근이 꼭 김밥에 들어가야 되나 싶네. 아, 당근 좀 크면 어때? 내가 먹을 건데. 뭐 해야 되더라? 아, 계란. 계란 지단을 해야 되는데 계란 몇 개 풀까? 근데 여러분, 문제가 뭐냐면 저 지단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한 개 더. 전 계란을 좋아하기 때문에. 그거 가만히 있어. 내려오면 안 돼. 어, 된 건가? 왜 이렇게 지퍼하지? 프라이팬. 맛살, 맛살. 진짜 오랜만에 봐, 맛살. 기름 좀만 버릴까? 기름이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어떡해, 기름 너무 많이 넣었나 봐. 계란이 끓어. 계란 튀김 될 것 같아. 얘들아, 근데 큰일 난 게 나 계란 뒤집을 줄 모르는데? 훅 해서 해야 되나? 행운이 말하려고. 공주 답답해? 답답해? 뒤집어도 될 것 같은데? 계란 움직인다. 근데 좀 불안해. 아, 잠깐만, 나 너 떨려, 얘들아. 나 이거 되게 끊어지면 어떡하지? 하나, 둘, 셋! 아, 계란 탄 건가? 얘들아, 이거 어떡해? 야, 나 그건 줄 알았어. 팬케이크. 와! 와우! 행운아, 엄마가 해냈어. 엄마가 계란을 해냈다고. 아, 기분 좋아. 아이, 좋아. 기분 좋아. 이렇게 계란이 이렇게 힘이 없지? 우리 엄마가 지단한 건 되게 힘 세던데, 계란들이. 나 내 꿈 전업주부였거든? 나중에 나이 먹어서. 나 그냥 일할게. 했다! 아, 끊어졌어. 아, 어떻게 다 끊어졌는데, 계란? 이거 맞아? 오잉? 맞아. 김밥에 넣으면 아무도 모를 거야. 이제 맛살. 두께가 이만해요. 세 등분 하면 되나? 야, 나 이거 칼질 못하겠어. 손으로 찢는 게 훨씬 편한데? 오, 간편? 다 했다. 자, 그리고 또 이거는 선대로 자르면 됩니다. 선대로. 맛살이랑 똑같이 잘라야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짠, 짠, 짠하게 하지 말아요. 말 없이 도망가세요. 엄마들이 요리하면서 노래 왜 부르는지 알 것 같아. 자, 예쁘게 잘 잘랐습니다. 일단 단무지 넌 여기 있어. 더, 어?
이제 볶기만 하면 되네? 오케이. 그러면 볶을게요. 당근 투하. 얼마나 볶아야 되지? 그만 볶아도 되나? 숨이, 숨 죽은 게 뭐야? 내가 죽을 것 같아 그냥 지금. 야, 탄내나 얘들아. 오물오물 오물오물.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. 자, 이제 맛살만 하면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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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, 뜨거! 맛살도 볶는데. 됐다, 됐다. 아, 아, 무거워. 참치, 참치. 조그만한 거 내가 세 개 할까? 많으면 좋잖아. 세 개 너무 적나? 네 개 할까? 너무 많은가? 짠짠짠 짠 짠 짠. 기름을 빼준다. 비켜, 비켜, 비켜. 그리고 후추. 나는 왜 통후추를 샀을까? 어, 됐다. 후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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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. 참치까지 끝! 개밥 아니고요. 참치 마요거든요. 요리 중이라고요, 저. 그리고 리아야, 생각을 하자. 생각. 생각. 밥. 밥을 몇 개 돌리지? 세 개? 다섯 개나? 그렇게나 많이? 아, 근데 뭐 유부초밥도 할 거니까.
A few moments later.
뜨거워요. 아이고, 뜨거워라. 아, 뜨거워. 숟가락으로 해야지. 나는 그냥 김밥 말고 자르는 것만 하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할 게 많네. 야구공만큼 하라고 했으니까, 백종원 선생님 야구공만큼 하라 했으니까 야구공 하나, 야구공 둘, 야구공 셋.
야구공만 하게.
그러면 세 줄 만들 수 있어. 하나 더 해야겠다. 이제 참기름 넣고 하나, 소금 간하고 뻥뻥뻥뻥뻥뻥뻥뻥뻥 비빕니다. 소금 뭉탱이 먹었어. 밥에서 아무 맛도 안 나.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아. 비가 오는 날에 김밥 말아서 난 혼자 밥 비비고 나 혼자.
음, 맛있어. 정식당에서 파는 김밥처럼 만들어줄게요, 제가. 저만 믿으시라요? 김을 오픈합니다. 김밥 많은 거 시켰는데 안 왔어, 썩을. 안 왔어. 자, 자. 아, 나 진짜 근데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, 얘들아. 김밥 말기. 아, 잠깐만, 이제 뭐부터 하면 되지? 지단, 햄, 맛살, 단무지, 당근, 시금치, 우엉, 참치. 이게 맞나 모르겠다, 근데. 어, 터진다, 터진다. 잘 말았죠. 잘 말았죠. 옆구리 터져버린. 안 터졌나? 안 터졌, 안 터졌나? 자르다가 터지겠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? <laughs> 왜 이렇게 뿌듯해? 이거 왜 이렇게 뭔데 뿌듯해? 야, 그럴싸하지 않아? 그럴싸하지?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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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 다음은 생각보다 잘했죠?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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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어우, 나 시집 가도 되겠어. 약간 평평하게 단무지, 계란, 당근, 우엉, 햄, 맛살, 시금치 하고 치즈, 치즈, 치즈 넣을 거야, 치즈. 반 잘라고 한 세 장은 넣어야 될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? 치즈 한 장 너무 정없는데? 두 장을 넣어볼게. 자, 한번 말아보겠습니다. 잘 말아줘. 잘 말아줘. 어, 치즈김밥. 치즈김밥. 알지? 하나 치즈김밥. 어, 왜 끊기지? 김밥이? 이거 좀 망한 것 같아. 어쩔 수 없다, 이건. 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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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. 바게티. 우와, 진짜 이걸 내가 해내다니 진짜 미쳤다, 진짜. 스피드, 스피드, 스피드. 딱 마는 순간 기분이 너무 좋네. 이게 쾌감 개쩔어. 얼마에 팔 거냐고? 이걸 왜 팔아? 아, 김밥 싸는 거 쉽네. 뭐 없네. 점점 더 실력이 좋아지고 있어. 음, 다다다다다. 이게 치즈김밥? 이게 참치김밥. 이야. 오케이. 유부초밥은 되게 간단하잖아. 일단 이 유부 이거를 다 짜줘야 돼.
햄을 좀 잘라서 밥에 넣어볼까? 햄이랑 계란을 좀 잘라서 밥에 넣어보자. 어차피 남는 거니까. 햄, 계란, 맛없을 수 없는 조합. 맛있게 비벼, 비벼. 자, 다 비볐습니다. 이 유부에 입 벌려. 밥을. 어머, 너무 귀여워. 어머. 아, 귀여워. 보여? 짠. 짠. 밥이 생각보다 많네. 밥을 많이 넣으면 되지? 뭔 상관? 냠냠냠냠냠냠. 야, 감자, 감자, 왕 감자. 여보, 퇴근했어요? 오랜만에 김밥이랑 유부초밥을 만들었어요. 얼른 씻고 와서 김밥이랑 유부초밥 드세요. 헤, 헤헤헤. 다 해간다. 끝! 이렇게 올리면 참치 유부초밥이 되지요. 그래도 이렇게 판을 벌려놨는데 대왕김밥은 한번 해야 되지 않겠어, 얘들아? 솔직히? 재료 한번 털기 위해서 대왕김밥 간다. 위에까지도 좀 더 발라야 돼. 하, 내일까지 김밥이랑 유부초밥만 먹게 생겼구만. 오케이. 말겠습니다. 터진다, 안 터진다? 난 안 터진다. <laughs> 너무 뚱뚱해. 두 장 이어서 말지, 당연히. 진짜 커, 얘들아. 놀래지 마. 보이십니까? 엄청 크지? 두두두두두두두두. 한번 잘라볼게요. 와, 진짜 크지? 드디어 끝났다. 아, 다 찍었다. 아이고, 잘 찍었다. 짠, 짜자잔, 짠, 짜자자잔, 짜자자자자자자자, 짠, 짜자자잔. 이건 대왕김밥. 이건 싱크대 상태. 개판. 말 그대로 개판. 열심히 만든 자는 열심히 먹어라. 한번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왕김밥, 치즈 참치 유부. 두두두두두두두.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치즈김밥. 야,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 나 왜 이렇게 요리 잘해? 그 다음은 참치김밥, 참치. 아니, 구라가 아니라 진짜 맛있는데? 유부초밥. 근데 혼자 먹는 게 좀 슬프다. 아, 근데 이거 대왕김밥 이거 어떻게 먹지? 내가 먹을 수 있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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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치즈김밥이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. 누나 요리 잘하지? 거봐, 내가 생각보다 너 잘한다고 했잖아. 오늘 요리 방송 여러분, 오늘 모바일 요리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봉.